괜찮은데? 완전 괜찮은데?
그치? 합석고?
Go go, 완전 go go. 야, 넌 좀 이기적인 거 아니냐? 아, 너, 너 혼자 여자친구 있잖아. 우린 안 보이냐? 우리 옆구리 비어있는 거? 아, 꼭 지만 생각해. 이럴 때 한번 희생해라. 아, 진짜 융통성 없네. 야, 누가 삼 대 삼으로 노냐? 저기 지금 두 명이잖아. 그리고 정 놀기 싫으면 가만히 앉아서 이 형님들 노는 거 구경이나 해. 야, 형 그거 완전 말아먹었잖아. 아, 됐고 어쨌든 협조해. 나 저기 저분 완전 내 스타일이란 말이야. 저 블랙.
딱 좋아, 난 화이트.
아씨, 야, 됐다 됐어. 너 그냥 집에 가.
아니 원래 우리 셋이서 놀기로 했잖아요.
친구 행복 하나 빌어주지 않는 넌 친구도 아니야. 아이, 꺼져 꺼져. 형, 형이 먼저 가요. 저 여자들 우리 좀 의식한 거. 어, 아.
야, 얼른 가. 얼른. 야, 너 잘생겼으니까 바로 될 거야. 빨리 가, 빨리.
안녕하세요. 저 실례지만 두 분이서 오셨어요? 아, 날씨도 좋고. 아, 이렇게 좋은 풍경을 잘생기고 재밌는 남자와 함께하는 건 어떠세요? 잘생긴 건 저고 재밌는 형은 저기. 같이 한잔해요. 저희가 안주 대접할게요. 그럼 오 분 후에 예쁜 얼굴 보여주러 꼭 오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왜 남자친구들이랑 안 오시고? 저는 이름도 잘생긴 이윤우입니다. 아, 저는 공부를 좀 더 하고 있어요. 아, 그 지영 씨는 무슨 일 하세요? 오, 전공이 뭐예요?
집도 벌써 장만하시고.
아, 전화가 오네? 잠깐만요. 아, 뭐 벤츠가 별건가요?
야, 너 면허증 없잖아.
<laughs> 이거 아빠 차야, 이 개새끼야. 어? 그럼 저희 손병호 게임 어때요? 손병호? 아, 당연하죠. 자, 그럼 다 같이. <laughs> 무슨 소리야. 나 백팔십 넘어.
일어나봐.
방금 나랑 눈 마주친 사람 접어. 접어요.
네?
방금 저랑 눈 마주쳤잖아요. 접어요?
너, 너 농구골 하나도 못 넣은 너 접으라고.
아, 내가 그날은 손목이 아프다고 말했잖아.
아주 나한테 벌써 푹 빠졌구만.
칠! 그만하자. 아, 그러게요. 이 차 가요. 저희가 이 차 쏠게요. 아, 형! 번호를 따야죠, 번호를. 아, 형 물어보고 나도 물어볼랬는데.
미정아.